영도야, 영도야, 오빠 왔다. 오늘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다. 내일부터 월요일이니까 또 출근해서 일해야지. 영도야, 오빠 왔다. 영도야, 오빠 왔다. 꺼내줄게, 기다려. 천천히 가자, 영도야. 오늘은 진돗개가 마킹, 그 산책 중 마킹, 마킹을 몇 번이나 할까 그 두 번째 얘기 한번 촬영해 보려고요. 뭐 지난번에는 제가 전부 다 한국말로 해서 외국 사람들이 알지를 못하니까 오늘은 뭐 못하는 영어지만서도 일, 이, 삼, 사 정도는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. 제한 시간은 이십 분. 이십 분 만에 마킹을 몇 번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일, 이. 벌써 이 연타 해버렸네요.
쓰리. 뒷발길질. 뭐 일 분 만에 세 번을 해버려. <laughs> 일 분도 안 돼서 세 번을 해버렸네요, 벌써. 기록 갱신하는 건가요, 오늘? 영도씨. 포, 파이브. 발톱 정리하고 그러네요, 혼자서. 벌써 파이브네요, 파이브. 식스. 마이클 잭슨이가 왜 뒷걸음질 치노? 추석 마지막 날 아니가, 영도가, 영도야. 하, 참, 시간 잘 간다. 연휴는 어떻게 그렇게 빨리 가는지. 니한테 추석 연휴 첫날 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뭐 벌써 마지막 날이고. 근데 식스 했나? 파이브 했나? 아이고, 이놈의 기억력. 식스, 식스였겠지? 세븐. 엄청납니다, 오늘. 오 분 만에 세븐입니다, 세븐. 대단합니다, 영도. 오빠 오니까 산책도 하고 좋지. 응?
그거 어디, 어디라고 내려갈라노? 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런 겁대가리 없는 놈. 일로. 영도야, 걸로 가면 위험해. 개들이 돌아다니까. 에잇, 나인, 영도 발, 발, 혀 튀어나오겠다. 응? 혀 집어넣고. 영도야, 오빠 오기 전까지 뭐 했어? 어? 뭐 했어요? 뭐 했어요? 텐, 텐. 대단합니다. 십 분도 안 돼서 벌써 텐입니다. 텐. 세계 챔피언이네, 영도. 마킹. 마킹 세계 챔피언. WORLD CLASS. 안 그래? 영도야. 영도야. 일레븐. 트웰브 가나요? 트웰브 가나요? 안 가네요. 오빠 약 올리네요.
십이, 십삼. 기록 갱신했다, 영도 벌써. 대단합니다. 일전에 했을 때 열한 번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벌써 열세 번을 마킹했네요. 자랑스럽다, 영도니가. 마킹은 많이 하면 좋은 거야. 십사. 지금 몰지각한 누군가가 공원에 개를 데리고 들어왔는데 큰 개를 목줄 없이 데리고 들어와가지고 영도랑 대피하는 중입니다. 영도 가자 빨리. 아, 진짜 저런 사람들 정말 싫네요. 빨리 회사로 돌아가야 되겠어요. 오늘은 십사까지만 하자, 영도. 더 이상 무리겠다. 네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다. 빨리 가자, 영도. 어, 아, 진짜 너무하네요, 너무해.